아파트도 주고 연금 통장도 주고 내 인생을 다 줬는데 이 차가운 세 평방이 내가 받은 영수증이더군요.
이 방은 딱 세 평입니다. 제가 평생 안 먹고 안 입어서 아들 명의로 해준 집은 서른다섯 평이었죠. 박노인, 일흔다섯. 요양원 침대 끝에 위태롭게 앉아 있습니다. 손에는 구겨진 가족사진 한 장. 아들도 웃고 며느리도 웃고 손주도 웃고 있습니다. 공기가 좋아서요. 아버지 폐 건강엔 여기가 최고래요. 잠깐만 계시면 금방 모시러 온다고. 그래서 왔습니다. 그런데 계절이 두 번 바뀌는 동안 전화기는 단 한 번도 울리지 않았습니다. 이 년 전 이야기입니다. 박 노인에게는 평생 고생만 시키다 먼저 보낸 아내가 있었습니다. 서울 변두리 낡은 아파트 한 채, 그리고 매달 나오는 국민연금. 어느 날 밤,
아버지, 저 진짜 끝났어요. 이번엔 못 막으면 감옥 가요.
사업 실패, 눈덩이 같은 빚.
아버지 집 그거 한 번만 도와주시면 제가 다시 일어서서 평생 호강시켜 드릴게요. 진짜예요. 저 아버지밖에 없잖아요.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하지요. 하지만 그 순간 박노인은 겁이 났습니다. 이 집은 자신의 마지막 생명줄이었으니까요.
정말이지. 이 집 주면 나 죽을 때까지 굶기지 않고 네 집에서 모시는 거 정말이지?
당연하죠, 아버지. 각서라도 쓸게요. 하늘에 맹세해요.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 찰나의 불안감이 훗날 저를 살릴 신의 한 수가 될 줄은요. 아파트는 팔렸고 빚은 모두 갚아졌습니다. 박노인은 짐가방 두 개만 들고 아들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처음 한 달은 그곳이 마치 천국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고마움의 유통기한은 생각보다 짧았습니다. 아들 집에 얹혀 산 지 딱 석 달. 박노인은 그 집의 가장이 아니라 처치곤란한 객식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내 밥상은 식탁에서 사라졌습니다. 식구들은 식탁에서 웃으며 피자를 먹고 나는 부엌 구석 작은 상에서 물에 밥을 말았습니다. 더 비참한 건 내 존재 자체가 오염물질 취급을 받을 때였습니다. 나는 매일 씻었습니다. 속옷도 내 손으로 빨았습니다.
할아버지 방 근처 가지 마. 노인 냄새 배.
하지만 손주는 코를 막았고 며느리는 내가 지나간 자리에 탈취제를 뿌려댔습니다. 그들이 싫어한 건 노인 냄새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돈 없는 늙은이의 존재가 역겨웠던 겁니다. 마지막 자존심이 무너진 건 돈 때문이었습니다. 연금 통장까지 아들이 관리하겠다고 가져간 뒤 나는 병원비 이만 원을 받기 위해 죄인이 되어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돈 쓸 데도 없잖아요. 저 지금 진짜 힘들다니까요.
오억짜리 아파트를 줄 때는 효자라며 울던 아들이 병원비 이만 원 앞에서는 나를 낭비벽 심한 노인 취급하더군요. 그날 밤 방문을 걸어 잠그고 깨달았습니다. 내 집을 내주고 들어온 이 집에서 나는 가족이 아니라 빨리 사라져줘야 할 빚덩이일 뿐이라는 것을요.
어느 날 아침 아들이 평소와 다르게 밝은 얼굴로 말합니다.
아버지, 바람 쐬러 가요.
차는 도심을 벗어나 한적한 시골로 향합니다. 도착한 곳은 산속의 요양원.
한 달이면 돼요. 공기도 좋잖아요.
입원 서류에 지장을 찍는 순간 아들은 뒤도 안 돌아보고 차에 탑니다. 박노인은 보았습니다. 백미러에 비친 아들의 얼굴에 스치던 안도감을요.
그 표정을 보는 순간 깨달았습니다. 나는 버려졌구나.
그렇게 계절이 바뀌었고 아들은 오지 않았습니다.
요양원으로 무료 법률 상담을 나온 변호사. 박노인은 그를 붙잡고 사정을 이야기합니다.
아버님, 억울하신 건 알겠는데 이미 등기가 아들 명의로 넘어갔잖아요. 단순히 아들이 불효자라는 이유만으로는 한 번 준 집을 법적으로 뺏어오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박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품속 깊은 곳에 숨겨둔 낡은 녹음기를 꺼냅니다.
이게 도움이 될까요?
증여받는 조건으로 평생 부양할 것을 어게시 돌려드리겠습니다.
변호사의 눈빛이 번뜩입니다.
아버님, 이건 단순 증여가 아닙니다. 부담부 증여입니다. 부양을 한다는 조건을 걸고 재산을 준 것이기 때문에 조건을 이행하지 않으면 계약 해제가 가능합니다.
희망이 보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문제가 남았습니다.
그런데 아버님, 소송을 하려면 비용이 듭니다. 혹시 숨겨두신 돈이라도...
박노인은 베개 속에 꼬매두었던 꼬깃꼬깃한 통장 하나를 꺼냅니다.
내 장례식 때 입을 수의해 입으려고 평생 시장 바닥에서 천 원, 이천 원 모은 돈입니다. 죽을 때 쓰려던 돈인데 살기 위해 써야겠습니다.
그 돈은 단순한 돈이 아니었습니다. 박노인의 마지막 자존심이자 아들을 향한 피눈물이었습니다. 소송장 날아간 날, 아들과 며느리가 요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무릎을 꿇고 빕니다.
아버지, 잘못됐어요. 다시 모실게요.
하지만 박노인은 압니다. 그 눈물은 반성이 아니라 집을 뺏길까봐 흘리는 공포의 눈물이라는 것을.
가라. 이제 나는 법으로 내 자신을 모실란다. 법원은 제 손을 들어줬습니다. 아들의 효도가 거짓임이 증명되었으니까요.
사랑에도 안전벨트가 필요합니다. 부담부, 증여. 이 차가운 법률 용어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지켜줄 유일한 지팡이입니다.